사실은 그 아이가 동생이 아니고 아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타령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초 형편이 여의치 않아 저를 제외한 아내와 두 딸만 먼저 필리핀으로 보내고 홀로 한국에 남아 경비가 준비될 때까지 잠시 기러기 아빠 생활을 하였습니다. 형편이 어려운데도 굳이 십이월에 가족이 필리핀으로 향한 것은 십이월 말이 필리핀에서 가장 중요한 명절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아무리 필리핀에서 크리스마스가 중요하다지만 모든 필리핀 가족을 둔 사람들이 어려운 형편일 때에도 무리해서까지 고향을 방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저희가 늘 무리해서 그 시기에 필리핀에 다녀왔던 이유는 다름 아닌 한국에 데려올 수 없어 필리핀에 두고 온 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와 함께 있지 못하는 아들이 적어도 필리핀 최대의 명절인 크리스마스에는 부모와 함께 있게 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사업자 필리핀에 처음 방문해 뜻하지 않게 지금의 아내를 만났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스러운 모습에 끌려 날마다 그녀가 일하는 곳을 찾아 반복되는 구애를 하였고 겨우 얻은 데이트 기회를 통해 연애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겨우 그녀의 마음을 얻어 연인이 되고 저 혼자 한국으로 돌아온 지 삼 일 후 그녀에게서 전화로 진지한 질문을 하나 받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자신에게 아이가 있다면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될 것 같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질문이 이제 사귄 지 삼 일 된 연인의 유치한 사랑 테스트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녀에게 대답하기에 앞서 마침 며칠 전 보았던 영화 한 편이 생각이 났습니다. 젊은 백인 여성이 사별한 흑인 사업가를 좋아해서 그의 마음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데 그의 어린 딸을 만났을 때에도 정성껏 대해주던 장면이었습니다. 아무리 사업가라지만 젊은 백인 여성이 아이가 있는 중년의 흑인 남자에게 구애하는 모습이 미국에서도 낯선 모습이었나 봅니다. 그때 그 영화를 보고서 생각을 한 게 있었습니다. 진정 사랑한다면 사회의 시선에 구애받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진 모든 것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막 여자친구가 되었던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정말로 당신을 사랑한다면 당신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사랑하게 될 것이라고. 그랬더니 자기 폰에 있던 남동생 사진을 기억하냐고 합니다. 한 살 된 동생 사진을 본 기억이 났습니다. 사실은 그 아이가 동생이 아니고 아들이라고 합니다.
한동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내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 극단적인 예를 든 것인 줄 알았는데 예를 든 게 아니라 정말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콱 막히며 어찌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녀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순식간에 온갖 상상이 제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하는 여자친구가 헤어질 것을 감안하고 솔직하게 말해준 게 한편으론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은 연애 단계일 뿐이라 천천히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 뒤로 그녀의 사정을 듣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게 하시는 너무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지내다가 정말 진지하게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생겨 아버지와 크게 싸우고 집을 나와버렸다고 합니다. 정말 사랑했고 믿었던 남자친구였기에 함께 지내며 아이가 생기더라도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룰 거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난 지 이 주도 되지 않아 남자친구는 멀리 자기 고향으로 도망가 버리고 급기야 자기 아이가 아니라는 말까지 하며 소식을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내는 그 상처가 너무 커서 남자하고는 담을 쌓은 채 그 이후로 아들만을 위해 살기로 다짐했다고 합니다. 그녀에겐 그 아이만이 삶의 이유였습니다. 아픈 이별과 남겨진 상처로 이제 진실한 사랑은 없다고 생각하며 사랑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고 살고 있었는데 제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제게 계속 거짓말을 할 수도 없었고 그로 인해 헤어져야 한다면 그건 모두 처음에 거짓말을 한 자기 책임이니까 헤어지더라도 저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거짓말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하염없이 울기만 합니다. 제 마음도 울고 하늘에선 때마침 비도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도 저처럼 진실한 사랑이길 바라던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랑의 결실이라고 믿었던 일이 반대로 죽을 것 같은 상처가 되었지만 이제는 그것을 부여안고 홀로 싸우며 살아가고 있는데 내 가슴이 아무리 아프고 답답할지라도 이제 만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은 저의 아픔은 이제껏 말할 수 없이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녀의 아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제 내가 막 사랑하기 시작한 그녀는 그녀와 연애를 하며 앞으로 내가 안고 갈 아픔보다 이미 더 큰 아픔을 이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홀로 짊어지고 아무런 기대 없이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생각했습니다. 그녀를 향한 나의 마음이 정말 사랑이라면 당연히 사랑하는 사람의 짐을 나누어 줘야 하는 게 아닐까. 그래, 내가 그녀를 정말 사랑하는지 얼마나 사랑할 수 있는지 만나서 확인해보자. 그녀를 다시 만나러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었지만 그녀를 만나기 전 이미 남미로 이 주간 출장이 잡혀 있어서 그녀를 다시 만나기까지 삼 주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로 인해 그 삼 주간은 폰을 손에서 놓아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마침 남미는 지구 반대편이고 시차가 반대여서 업무상 미팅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잠이 들더라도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영상통화를 틀어놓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무슨 할 이야기가 그렇게도 많았는지 삼 주가 다 돼갈 무렵 어느덧 우리는 한순간도 떨어져서는 안 될 것 같은 간절한 마음이 들었고 차츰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이 차가 있는 연애는 경험이 있던 터라 나이 차이로 인한 어려움은 의외로 없었습니다. 오히려 꾸밈 없는 그녀의 표현 방법에서 그녀의 진실된 마음을 잘 알 수 있었고 이제까지 만난 그 누구보다도 더 닮은 사람을 만났다고 이 사람이라면 평생 사랑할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주가 지나 다시 필리핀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이제 남은 건 진실한 사랑을 추구하며 살아온 제 몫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만난 그녀는 저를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와 그녀는 사 일 밤낮을 함께하며 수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 살아오며 아팠던 이야기, 그리고 행복했던 이야기를 하고 또 하고 또 했습니다. 서로가 정말 많이 사랑을 표현하고 또 그새 말다툼도 하고 다시 사랑하고 그러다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해 함께 미래를 그려보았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가장 잘 감싸줄 사람과 서로를 가장 잘 이해해줄 사람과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서로를 위해 끝까지 곁에 있어줄 이 사람과 미래를 함께 해야겠다 다짐했습니다.
귀국하기 전날 밤 또다시 눈물로 이별을 준비하는 그녀에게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내일은 다시 당신 곁을 떠나야 하지만 반드시 당신에게 돌아올 거예요. 그리고 머지않은 미래에 당신께 돌아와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게요. 당신이 나의 미래가 되고 내가 당신의 미래가 되어도 좋다면 저와 결혼해 주세요. 흐르는 눈물과 미소를 머금고 고개를 끄덕여준 그녀에게 미리 준비한 약속의 목걸이를 목에 걸어주었습니다.